자, 이곳 호주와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모두 선거철입니다. 호주는 5월 3일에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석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정당이 정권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인 6월 3일에 대한민국은 대통령을 뽑는 선거를 합니다. 자, 여기서 표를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정권을 잡습니다. 자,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요, 어린 학생들을 제외하고 우리 모두는 다 선거 때 투표를 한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은 그때 누구를 찍으셨나요? 여러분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었나요? 저는요, 제 생애 첫 번째 투표가 생각납니다. 그때 언제였냐면 군대에서 한참 유격 훈련을 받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선거 당일까지 우리 지역구에 후보로 누가 나왔는지조차를 몰랐습니다. 자, 그래서 후보들의 홍보물도 투표하기 직전에 전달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뭐 누가 나왔는지도 모른 채 할 수 없이 제 고향 사람이 하나 있길래 그 사람을 찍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요, 저는 그때 제가 그렇게 한 걸 참 후회했습니다. 근데 제가 찍은 사람이 국회의원이 됐어요. 네, 됐는데 그 사람이 그냥 그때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큰 잘못을 저질러서 너무 혼란스러웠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보니까요, 원래 문제가 좀 있던 <laughs> 사람이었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실을 모른 채 그냥 고향 사람이라고 덥석 찍은 거, 그게 참 후회가 됐습니다. 제 생애 첫 번째 투표, 제 소중한 한 표는 그렇게 후회스럽게 끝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한 게 있어요. 뭐냐? 그건 투표할 때 후보자와 그 후보자가 낸 공약을 잘 살펴보고 찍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요즘 세상엔요, 가짜 뉴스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후보자에 대해서 어떤 게 사실이고 어떤 게 사실이 아닌지 그것도 꼼꼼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자, 사실이 아닌 걸 사실로 믿는 건 어리석은 일이에요. 근데요, 또 사실을 사실로 믿지 않는 것 역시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투표할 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요, 매일 많은 정보를 접합니다. 근데 그 중에는 사실이 아닌 거짓도 있고 진짜 사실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사실을 아는 건 참 중요합니다. 사실을 거짓으로 오해하거나 또는 거짓을 사실로 착각하면 안 돼요. 그래야만 바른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고 올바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요 한 번뿐인 인생을 후회투성이로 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이요 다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모두 인생을 가치 있게 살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바른 선택과 결정이 중요하고 또 바른 선택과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을 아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사실들 중에는요, 이 땅에서의 삶은 물론이고 몸이 죽은 후에 영원한 삶에까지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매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에 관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사실은 오늘 우리뿐만이 아니라 오고 가는 모든 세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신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24장은 그 부활의 날 새벽에 벌어진 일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매우 중요한 사실을 가르칩니다. 자, 그렇다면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이를 살펴보면서 오늘 부활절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은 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실은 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건요, 당연한 사실이지만요, 우리가 이걸 곧잘 잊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자, 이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내게 주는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다 누리지 못하면서 삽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그래서 1년마다 오는 이 부활절, 여러분 이 부활절은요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리마인드할 수 있는 참 좋은 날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오늘 본문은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된 무덤을 찾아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아직 해가 뜨기 전이었어요. 근데 그때 해가 뜨기도 전에 출발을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요, 성경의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laughs> 드는 생각은 뭐냐면, 무섭지 않을까? 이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시골에서 살았는데 우리 동네에도 뒷동산에 무덤들이 많았거든요. 와, 거기를 새벽에 해도 뜨기 전에 여자들끼리 지나간다? 어우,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되게 무서웠을 텐데 그래도 어쨌든 출발했습니다. 그만큼 이 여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의 마지막 길을 잘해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우리 민족도 이와 똑같은 게 있죠. 우리도요, 사랑하는 가족이 죽으면 어떻게 해요? 마지막 길을 잘해드리고 싶어합니다. 자, 이것과 비슷하게 이 여자들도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 사랑하는 예수님 돌아가셔서 유대인들의 풍습을 따라서 시신에 향유를 바르면서 잘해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무덤에 도착했을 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을 만납니다.
도착했어요. 근데 도착해서 보니까 무덤 입구를 가로막고 있어야 할 큰 돌이 옆으로 옮겨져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요, 무덤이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보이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놀랐을까요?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또 사랑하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으니 얼마나 걱정됐을까요? 성경은요, 이때 여자들이 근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행방을 알려줍니다. 우리 스크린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4장 6절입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지금 읽은 이 6절에서요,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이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는 에게르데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에게르데라는 단어는 뭐 살아나셨다 이런 뜻보다도 1차적인 뜻은 뭐냐면 일으켜지셨다 이런 뜻이에요. 일으켜지셨다. 자, 그런데 여러분, 내가 혼자서 일어난 게 아닙니다. 뭐냐? 일으켜졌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일으켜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에 의해서 일으켜졌을까요? 그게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죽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리고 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요, 복음이 완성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요, 복음은 반쪽이 돼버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 성경은요, 복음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합니다. 우리 스크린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의 예언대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복음은 부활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따라서 이 복음을 믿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죄값이 치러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새 생명을 얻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을 얻습니다. 이 새로운 생명으로 장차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요, 언젠가 때가 됐을 때, 세상 끝날이 왔을 때, 그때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고 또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이걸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이 땅에서는 물론이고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자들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본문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리킬 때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자, 앞서 23장을 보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 안치되신 예수님의 시신을 가리킬 때 성경이 뭐라고 하냐면 그냥 예수의 시체, 그의 시체라고 기록합니다. 하지만요, 부활을 알리는 24장으로 넘어오면서 여기에 변화가 생겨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바뀌었죠? 예수의 시체가 주 예수의 시체로 바뀝니다. 주 예수의 시체로 바뀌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요, 성경은요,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이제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이런 이유로요, 예수님의 부활이 참 중요해요. 참 중요해요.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건은요, 그날을 기념한 게 일반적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결혼한 부부는요, 결혼한 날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매년 그날을 기념합니다. 우리 남편 여러분, 남편들은요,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요, 자기 생일은 까먹을 망정 결혼 기념일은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만약 그랬다가는요, 큰일 나요. 큰일. 남편 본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기 자식들까지도요, 화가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아무튼 예. 자, 예수님의 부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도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이날을 기념하기 시작했어요. 자, 전에는 유대교일 때에는 안식일을 기념했다고 한다면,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 곧 안식 후 첫날을 주일로 삼아서 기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일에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이 전통이 오늘까지 이어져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1년에 한 번 부활절에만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게 아니에요. 실은 우리는요, 매 주일마다, 일주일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신 부활의 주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부활의 권능을 베푸신 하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는 성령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믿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합니다. 이 권능으로 우리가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요, 진짜 죽을 것 같은 고비를 만나고요, 너무 힘들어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일은요, 나만 겪는 거 아닙니다. 마치 나만 겪는 것처럼 되게 힘들었는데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종류만 좀 다를 뿐이죠. 세상 사람들이요, 다 똑같이 그런 어려운 일들을 겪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다 똑같이 그런 어려움들을 겪어요. 그래서 학생들은요, 학생들대로 그런 일을 겪고요, 청년과 장년들은 청년과 장년들대로 그런 일들을 겪습니다. 진짜 죽을 만큼 힘든 시간을 보낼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 순간에도 부활의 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에게 권능을 베푸십니다. 그 권능을 힘입어 능히 헤쳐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사는 게 힘들 땐요, 권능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부활의 권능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다 죽은 것 같아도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실패해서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다 끝난 것 같은 절망 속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위로해 주시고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지혜를 주시고 필요한 재정을 채워주시고 도와줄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이를 통해서요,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부활의 권능, 능력, 하나님의 능력, 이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입니다. 이 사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역경 중에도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부활절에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여자들이 무덤에 도착했던 순간으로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 성경은요, 무덤이 빈 걸 본 여자들의 반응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을 보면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어떻게 했다고요? 그 반응이 근심했다라고 해요. 근심했다. 근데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면요, 이거를 perplexed라는 단어로 씁니다. 우리식으로 바꾸면 당황했다, 이런 단어예요. 당황했다. 즉 이런 겁니까? 이런 겁니다. 무덤을 딱 보고 헉, 이게 뭐지? 이런 반응이었어요. 이게 뭐지? 자, 그럼 여자들이 이게 뭐지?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건요, 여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믿지 못한 건요, 이 여자들뿐은 아니었습니다. 사복음서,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면요, 무덤이 빈 걸 본 사람들의 첫 반응은 한결같이 다 믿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진짜 믿지 못하는지 그거 확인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오늘 교회 끝나고 집에 가셔서 다음 이제 주중에 여러분 친구들이나 아는 사람 만나서, 교회 다니는 사람 말고요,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누구야? 뭐 철수야, 영희야, 뭐 누구야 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라고 한번 말해보세요. 그러면서 그 사람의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그 사람이 여러분이 하는 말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표정을 짓고 있는지, 아니면 아, 내가 얘를 좀 더 잘 돌봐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는지 표정을 보면 알아요. 믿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그렇다면 여러분, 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잘 믿지를 못할까요? 거긴 다양한 이유들이 있어요. 다양한 이유들이 있는데 가장 그럴듯한 이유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걸 직접 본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하긴 그렇죠. 직접 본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이 여자들도요, 예수님이 이미 부활하신 현장을 본 거지 예수님이 부활하고 계시는 장면을 본 건 아니에요. 그 천사가 알려주고 나서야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본 사람이 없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님의 부활은 믿을 만한 게 못 될까요? 근데 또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보지 못했어도요, 주님의 부활은 얼마든지 믿을 수 있습니다. 왜냐? 보는 것이요, 믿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는 게 항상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모든 인간에게는요, 확증 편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확증 편향 혹시 뭔지 아세요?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겁니다. 확증 편향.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하고 일치되는 정보, 그거에만 집중하고요, 그렇지 않은 정보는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확증 편향. 자, 그래서 여러분, 인간은요, 뭘 아무리 봐도 그걸 얼마든지 못 믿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아무리 못 봐도 그걸 얼마든지 믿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확증 편향 때문에요, 우리가 뭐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실수를 자주 해요. 자주 실수를 합니다. 자, 여러분, 뭘 아무리 봐도 못 믿는 대표적인 예가 뭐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여러분, 2000년 전에 그 십자가는요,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날 그 십자가를 골고다 언덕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생생히 봤습니다. 봤어요. 하지만 그들이요, 전부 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은 거 아니에요. 오직 소수만 믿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요, 보는 것이 믿는데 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와는 반대로 뭘 못 봐도 믿을 수 있는 대표적인 예가 뭐냐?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장면은 아무도 못 봤습니다. 하지만 그걸 믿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결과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부활의 능력과 천국의 소망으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에는요, 죄에 빠져서 사탄이 좋아하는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삶을 살아갑니다. 뭐 물론 그 삶을 얼마나 잘 살아내고 있느냐, 이건 둘째치고요. 둘째치고 어찌됐든 그렇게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 보겠다고 나름대로 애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부활을 보지 못했는데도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요, 이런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성경 요한복음을 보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바로 제자들 앞에 좀 나타나 주셨으면 참 좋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한동안 제자들 앞에 나타나질 않으셨습니다. 자, 그러다가 제자들이 숨어있는 집에 나타나셨는데요, 하필 그때 예수님 제자 중에 한 명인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아마 도마를 가지러 갔던 것 같아요. 네. 뭐 아무튼 없었습니다, 도마가. 네. 자, 그럼 나중에 이제 예수님 다시 사라지시고 나중에 도마가 왔어요. 왔더니 10명의 제자들이, 야, 너 도마 진짜 안 됐다. 좀 빨리 좀 갔다 오지. 야, 너 없는 사이 예수님이 왔다 가셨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넌 못 봐서 참 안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네. 그랬더니 도마가 자기는 그 말을 못 믿겠다고 했습니다. 나는 못 믿겠다. 야, 내가 직접 봐야 믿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7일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7일의 시간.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을 보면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참으로 친절하게도 예수님이 네가 원하는 대로 직접 만져보고 믿어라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도마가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어지는 28절을 보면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참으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요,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른 사람은 이 도마가 유일합니다. 참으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이 도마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곧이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요, 도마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비롯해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스크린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도 믿는 자들을 축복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요, 우리에게 믿음을 기대하십니다. 믿음을 기대하세요. 믿는 자의 죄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그 영혼을 구원해 주십니다. 자녀로 삼아 주세요. 부활의 권능을 베푸시고 천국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요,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복을 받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이 여자들은 예수 부활의 첫 증인들이 됐지만 처음에는 너무 당황해서 믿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런 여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도우셨어요. 자, 천사가 왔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엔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자, 이 7절, 여기 나온 이 7절 말씀은요, 주님이 갈릴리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한 번만 하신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성경을 보면 세 번은 더 하셨습니다. 총 4번 하셨어요. 잘 찾아보면. 그래서 지금 여기가 예루살렘이잖아요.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직전에도 하셨고 입성하시고 난 다음에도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사가요, 여자들에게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고 했던 거예요. 자, 그러자 이 말씀을 떠올린 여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 이 엄청난 기적이 드디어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오늘 내 삶의 자리에 임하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도 믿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과 같은 기적이 내 삶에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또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나는, 여러분 이런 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받는 축복이에요. 우리에게 약속된 축복이에요. 축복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요, 우리에게 인생을 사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 힘으로요, 학생들은 지금 당장은 대학을 가고 뭐 또 직업을 가는 거, 이게 좀 불안해 보이지만요, 내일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도요, 이 힘으로, 이 축복의 힘으로 더 나은 내일을 꿈꾸고 또 하나씩 둘씩 그것을 성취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우리 장년들도요, 이 축복의 힘으로 가정과 사회에서 내게 맡겨진 역할을 해내고 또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계속 성장하면서 좋은 열매를 맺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사는 게 너무 어렵습니까? 주어진 역할을 다하는 게 너무 힘듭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일이 오는 게 너무 두렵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부활의 주님이 늘 함께 하시면서 도우시는데 우리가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요, 오직 주님만 의지하면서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사십시오. 학생들에게 학생으로, 또 직업인으로, 또 남편과 아내로, 부모와 자식으로요, 열심히 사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내일의 문이 열립니다. 그 문을 내가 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적을 경험하고 축복을 누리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기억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라고 해서요, 달달달달달달달 외워야 되는구나, 그럼 난 애초부터 포기, 이러지 마십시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어떻게 성경을 이걸 다 외웁니까? 그런 게 아니라 말씀이 떠오를 수 있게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말씀이요, 어우 너무 낯설어. 어떤 분 성경 딱 읽는데 손을 비워 막 이럴 정도로, 그럴 정도로 막 낯설게 느껴지지 않도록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성경 찾잖아요. 성경 구절 찾는데 막 1분, 2분씩 걸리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너무 낯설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을 꾸준히 찾고 읽고 묵상하셔야 돼요. 우리 기억력에 한계가 있습니다. 청년 때 암송했던 말씀 이제는 가물가물하잖아요. 갈수록 외우는 거 어려워지면 그래도 찾기라도 빨리 찾으면 좋잖아요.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늘 묵상하고 늘 읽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세요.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걸 보게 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도 보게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3일 후에 부활의 때가 온 것처럼요, 여러분에게도 다시 살아날 때가 옵니다. 역경을 이기고 다시 일어날 때가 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감사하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십시오. 부활의 권능을 믿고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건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영광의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부활의 권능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지구촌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활의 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